자, 천사백사십사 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에이엔이라고 한다는 친구는 공차가 디원인 등차 수열, 그다음 비엔도 마찬가지로 공차가 디투인 등차 수열입니다. 그랬을 때, 자, 에스엔 곱하기 티엔, 그죠? 이게 수열의 합이고 수열의 합입니다. 그 두 개 곱했을 때 n제곱 곱하기 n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은, 됐죠? 음, 여기 있는 이 친구를 우리가 인수분해하면, 자, 여기다 써보도록 하죠. 자, 에스엔 곱하기 티엔, 요것이, 그죠? n제곱 그리고 엔 마이너스 일 그리고 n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됐지? 그러면 어차피 이거는 n이 두 개 있고 엔 마이너스 일, n 플러스 일인데 뭐 아시다시피 이 등차 수열의 합공식 형태는 n에 대한 이 차식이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 이 에스엔도 n에 대한 이 차식, 티엔도 n에 대한 이 차식이니까 이 차식, 이 차, 이 차식 곱하기 이 차식, 그러니까 즉 사 차식인 게 맞는 거죠. 됐지? 다만 우리가 좀 구분을 하자면 에스엔과 티엔 얘를 구분하였을 때, 그치? 얘가 만약 n제곱이면 얘는 이제 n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어야겠죠. 됐습니까? 또 여기가 n제곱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가 n제곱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고요. 혹은 자, 얘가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면, 맞습니까? 얘는 이제 n 곱하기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어야, 되어야 되는 거고요. 여기 있는 이 친구는 어떻게 돼? 얘는 n 곱하기 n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면, 그죠? 여기 있는 친구는 뭐다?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구분 지으면 되는 겁니다. 어차피 두 개 곱하면 여기 있는 n제곱 곱하기 n, n제곱 마이너스 일이 될 테니까요. 근데 자기 기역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이제 이렇게 선을 그어서 구분을 지어 놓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여기 이 에이엔이 n이라고 한다면 비엔은 사 엔 마이너스 사다 이렇게 써주죠. 그렇지? 그러면 자, 에이엔이 n이라는 것은, 됐죠? 여기 에이원은 일이고요. 그 다음에 공차 d, d는 얼마입니까? 일인 거죠. 맞나요? 아, 물론 이제 일을 집어넣으면 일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을 것으로부터 여기 이 공차라고 하는 것은 n 앞에 있는 숫자 그거죠. 되나요? 자, 그래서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이 등차수의 합공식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이놈의 에스엔을 확인해 보도록 하자. 됐죠? 그럼 에스엔이라고 한다는 이 친구는 자, 이분의, 그죠? 자, 여기 있을 것이면 얘는 n, 그 다음에 첫 항의 두 배, 그리고 엔 마이너스 일 d인데 d가 일이죠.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면 됩니다. 됐지? 그럼 얘를 정리하면 얘는 이분의, 됐죠? 얘 같은 경우는 n제곱 플러스 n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됐나요? 그래서 에스엔이 이분의 n제곱 플러스 n입니다. 됐나요? 그러면 자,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티엔이라고 한다는 이 친구가 자, 에스엔 곱하기 티엔이, 그쵸? 여기 있는 이 친구 n제곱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n 플러스 일이죠. 맞죠? 그러니까 즉, 아, 에스엔은 여기 있는 이 친구 이놈 앞에 뭐를 이분의 일이 붙은 형태라는 겁니다.
됐나요? 그럼 얘랑 얘랑 곱해서 결론적으로 이 식이 돼야 되니까 얘는 얼마가 돼야 돼? 앞에 이가 있어야겠죠. 곱하면은 이게 되는 게 맞죠. 됐습니까? 그래서 아, t는 뭐다? 이엔, 엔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쓰시면 되는 겁니다. 됐어요? 그리고 얘는 다시 한번 써주면 이엔제곱 마이너스 이엔 이렇게 쓰실 수가 있고요. 됐나요? 그러면 아, 티원이 곧 비원이고요. 계산하면 얼마가 된다? 여기다 n 대신에 이를 집어넣으면 되죠. 영 나옵니다. 됐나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우리가 보셔야 될 것은, 그쵸? 여기 공차인데 n제곱의 계수에 뭐를 두 배를 하면 그것은 디투라고 한다는 공차가 나오는데 그 공차 얼마? 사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자, 비엔은요 영 더하기 사 엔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얘를 써주면 사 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오죠. 아, 그래서 기역 맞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니은은요. 자, 디원 곱하기 디투입니다. 자, 디원 곱하기 디투가 사라고 적혀 있는데 디원은 여기 있는 이 에이엔의 공차고요. 그 다음에 디투는 비엔의 공차인데 아까 보셨다시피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있을 이놈의 그 기역 내용에 보시면 요 놈의 공차는 얼마였어? 일이었죠. 맞지? 여기에 공차는 얼마였죠? 사였습니다. 그래서 두 개 곱하면 사죠. 아, 그럼 이것만 해도 사인가? 사실 그거를 이야기하기는 좀 힘들죠. 맞지? 그러면 만약 이 형태라고 얘기를 했을 때 자기 이놈은 우리가 n제곱의 계수가 이분의 일이죠. 그럼 얘는 공차가 일이었고요. 여기는 이놈의 공차는 얼마가 돼야 돼? 이니까 그 결국 이제 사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두 개 곱하면 얼마다? 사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여기는 이 친구를 이를테면 예를 들어서 알파분의 일이다 이렇게 써주면 여기는 당연히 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알파가 될 수밖에 없죠. 그치? 그러면 예시로서 자, 왼쪽에 있는 이 친구, 이 친구의 n제곱의 계수의 두 배는 알파분의 이가 될 거고요. 여기 n제곱의 계수의 두 배는 이 알파가 될 거고요. 두 개 곱하면 항상 사를 만족하죠. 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한다면 결국 니은도 뭐가 된다? 맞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되나요? 그러면 디귿 내용으로 보도록 합시다. 자, 디귿 내용을 잠깐 내려가서 보도록 하면 자, 에이원이 영이 아니면 그쵸? 에이엔은 n이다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됐죠? 그럼 에이원이 영이 아니라는 것은 얘는 어떻게 바꾸실 수 있냐면 에스원이 영이 아니다 이렇게 바꿔도 되죠. 됐지? 그럼 에스원이 영이 아니라는 것은 자, 이런 것, 이런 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그쵸? 왜냐하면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영 되거든요. 그치? 그러면 아, 결론적으로 에스엔이라고 한다는 친구는 어떤 형태이다? 이게 알파분의 일 n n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쓴다는 거죠.
됐나요? 그랬을 때 자, 여기 이것에 하면 이 첫째 항은 뭐 됩니까? 첫째 항은 n 대신에 일을 집어넣은 거죠. 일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얘는 일 넣고 일 넣으니까 첫째 항 에이원은 알파분의 이다. 그 다음에 공차 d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 n제곱의 개수의 두 배인 알파분의 이다. 되나요? 그래서 에이엔은 어떻게 쓰는 게 맞습니까? 자, 여기 이것에 하면 얘는 알파분의 이 그리고 알파분의 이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실 수 있고요. 정리하면 어떻게 된다? 알파분의 이의 n인 거니까 이게 n이라고 보기는 좀 힘들죠. 그래서 이건 안 되는 겁니다. 되나요? 아, 그러면 이 케이스는 아까 기역에 하면 에이엔이 n이라고 한다면 여기는 이 친구가 나왔었죠. 맞지? 근데 자, 이걸 보면 여기 이 n제곱의 계수라고 한다는 것이 항상 여기 보시면 일은 아닌 겁니다. 그 이분의 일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기본 형태인 알파분의 이 n이라고 딱 쓴 겁니다. 그래서 요게 기본 형태니까 디귿은 틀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자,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